지금부터 국민영화'유관순'추진위원회 세종특별자치시 지회장 임명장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형규야, 추진위회에서 손영호 감독님 모셨지?
맞아. 지회장 임명받으시는 분은 우리 아빠야.
그래, 한강희 지회장님, 이제 이렇게 불러야 되지. 그럼 수여식 시작하겠습니다.
자, 임명장 소속 국민영화'유관순'추진위원회 직급 세종특별자치시 지회장, 성명 한강희, 귀하를 국민영화'유관순'추진위원회 세종특별자치시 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이일 사단법인 한류문화산업진흥원 국민영화 유관순 추진위원회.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예, 여태 어, 이 임명장을 감독님한테 받게 돼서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이고요. 이번 유관순 어, 국민영화 제작을 통해서 저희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조금이나마 단합될 수 있도록 어, 조그만 힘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어, 영화가 잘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아주 단결하고 단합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독님 한번 주세요.